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봄철 내 건강지키기 세 번째 시간으로 미세먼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미국에 살다가 한국에 와보니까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미세먼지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문을 열고 저 산을 보면서 오늘 미세먼지가 어느 정도인지 보면서 셀폰에서 또 확인을 하게 됩니다. 봄철에 건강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난번에 첫 번째 수면에 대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알레르기에 대해서 했고 오늘은 미세먼지와 호흡기 또는 여러 기관에 대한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을 잘 이해를 해야 하는데 대기오염도라 그러면 아황산가스나 일산화탄소, 이산화질소, 미세먼지 직경 길이가 크기가 10미크론 또는 2.5미크론 이런 것을 말하고 10미크론은 미세먼지에 속하고요. 2.5는 초미세먼지입니다. 그 다음에 오존, 납, 벤젠 등과 같은 대기오염물질의 대기 중의 농도를 측정한 것을 대기오염도라 그러는데 이 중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오염물질이 요즘은 미세먼지고 특별히 초미세먼지가 더 그렇지요. 미세먼지는 직경이 10미크론 이하인 먼지, 마이크로미터나 미크론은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초미세먼지는 2.5 미크론 이하인 먼지로 아주 미세하기 때문에 호흡으로 체내에 들어와서 혈관에 직접 유입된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셀폰을 보실 때 대기 질 지수, 좋음, 나쁨, 보통임 이런 걸 꼭 확인하셔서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걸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미세먼지 현황을 보면요. 주요 도시 연평균입니다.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인데 2019년에는 서울이 제일 많았습니다. 근데 2021년 되니까 인천이 쑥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2023년에는 인천이 제일 미세먼지 농도가 많습니다. 옆에 어느 나라가 있는지를 잘 아시겠죠? 우리나라가 왜 그 미세먼지 항의를 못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 마스크를 선택해야 되는데 어떤 종류의 마스크, 어떤 기능을 가진 마스크를 택해야 될지를 네 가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분진 표집 효율, 작은 유해 입자를 마스크가 잘 걸러내는 정도인데 우리가 볼 때 KF94나 99예요. 0.4 미크론 크기의 입자를 94%, 99% 이상 걸러낼 수 있다 이 말이죠.
안면부 누설률. 사람이 직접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에서 움직이거나 말을 할 때 마스크와 얼굴 틈 사이로 공기가 새어 들어오지 않는 정도를 말하고요. 제가 집에 있는 마스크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쭉 해보니까 하나같이 다 KF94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반드시 확인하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안면부 흡기 저항인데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공기를 들어 마실 때 내부에 걸리는 압력으로 낮을수록 숨쉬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숫자가 너무 높으면 숨쉬기 어렵다는 거죠. 그 다음에 고정용 끈 접합부 인장 강도, 마스크 본체와 끈이 잘 떨어지지 않는 정도, 떨어지면 못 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유념하셔서 마스크를 구입하시면 좋겠고요. 그럼 미세먼지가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겠는가 살펴보면 호흡기계, 호흡기 자극하고요. 폐기능 감소, 기침, 재채기, 콧물, 가래, 천식, 급성기관지염, 만성폐쇄성 폐질환, 폐렴, 폐암 발생 위험 증가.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에서 2013년에 미세먼지를 1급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세먼지가 너무 자주 또 농도가 짙게 많이 끼기 때문에 이제는 만성이 돼갖고 그래도 마스크도 안 쓰고 그냥 씩씩하게 다니는 건 좀 삼가하셔야 됩니다. 심혈관계에는 심근경색, 심장마비, 심부전, 부정맥 증상 악화, 심장계, 심혈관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면역계, 비염, 기관지염, 알레르기성 결막염, 각막염 같은 거. 또 특별히 뇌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신건강, 기억력 저하, 인지력 저하, 우울증, 치매까지도요. 이 미세먼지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각 기관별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눈! 우리 인체가 1000냥이면 눈의 가치는 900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귀중한 눈인데 망막 미세혈관 손상이 있으면 우리가 나중에 못 보죠. 그다음에 심장, 허혈성 심장질환, 심근경색, 심부전, 심부정맥, 혈관에 대해서 고혈압, 심부정맥. 그 다음에 당뇨병, 췌장에 대한 거죠. 그 다음에 뇌, 뇌졸중, 정신질환 악화, 신경발달장애, 알츠하이머병, 기억력 저하, 인지력 저하까지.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제일 먼저 타격을 받겠지요. 호흡기, 상기도 감염, 폐렴, 폐암, 폐성장장애. 또 보니까 어디 생식기까지요.
장애를 받고 있습니다. 임신성 고혈압, 출생 체중 감소, 미숙아 출생, 태아 성장 지연까지 굉장히 우리 몸의 여러 기관을 타격하고 있죠. 자, 서울시 대기환경정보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니까 이 고농도 미세먼지가 있을 때 시민들은 어떤 행동을 하라는 것을 발표해놨는데 다시 한번 환기시켜 드립니다. 외출은 가급적 자제하기, 외출 시 몸 상태에 따라서 보건용 마스크, 식약청에 인증한 착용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는데 KF94 이상. 외출 시 대기오염이 심한 것은 피하고 활동량 줄이고 외출 후 깨끗이 씻고 손, 발, 눈, 코, 양치질, 샤워, 옷도 다 털고 자주 빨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충분히 물을 마시고 비타민C가 많은 과일이나 야채를 많이 섭취하셔야 되고요. 환기, 물청소 등 실내 공기질을 관리하셔야 되고요. 대기오염 유발 행위 자제하기, 밖에서 쓰레기를 태우거나 이런 것들 산불만 아니고 공기오염에도 굉장하니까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높은 나무 식물들을 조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상록수 중에는 소나무, 잣나무, 곰솔, 주목, 향나무 다 아시죠? 곰솔이 좀 잘 모를까봐 이렇게 밑에다 이미지를 두 개 넣었습니다. 낙엽수종은 낙엽송, 느티나무, 밤나무, 그 다음에 관목류는 두릅나무, 국수나무, 산철쭉. 국수나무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실내에 두는 화분 종류에서 아레카야자가 1위입니다. 공기정화식물로서. 그 다음에 스타디필름, 스투기, 틸란드시아, 테이블 야자, 산호수, 스킨답서스, 벵갈 고무나무, 보스턴 고사리, 스파이더 플랜트, 행운목, 관음죽 같은 게 있고요. 익숙하지 못한 꽃이죠. 위에 세 개는 금목수고 밑에 세 개는 은목수입니다. 이건 공기 정화력이 굉장히 강할 뿐만 아니라 향이 맨 위에 있는 금목수는 만리향이라고 해요. 향이 만리를 간다. 굉장히 긴기아난 같은 그런 아주 짙은 향기가 납니다. 그 다음에 은목수는 천리향이다. 향이 천리까지 간다. 우리가 실내 공기도 정화하고 향기도 맡을 수 있는 좋은 관목을 또는 화분에 심을 나무를 소개해 드리니까 여러분 생각나실 때마다 이런 것들을 조금 준비하시고 건강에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봄철을 잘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